안녕하세요. 수다몽 더 귀즐스토리 정피디입니다. 오늘은 아버지를 대신해 군대에 간 목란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목란은 위진남북조시대 북위 사람으로 성은 화씨였고 아버지, 어머니, 남동생, 여동생과 함께 꽤 넉넉하고 화목하게 살았습니다. 목란은 아버지에게 글을 배웠고 말타기, 활쏘기 등을 좋아해 어릴 적부터 무예도 익혔습니다. 어느 날 목란이 집에서 베틀로 천을 짜고 있는데 관가에서 징병서가 온 것입니다. 북위 위쪽으로 소수민족들이 살고 있었는데 자주 북위의 변경에 쳐들어와 재물을 약탈하고 백성들을 마구 잡아갔습니다. 짐작해보면 당시 북위의 변경을 침략한 것은 유연이 아닐까 싶습니다. 북위 조정에서는 이들을 막기 위해 군대를 모집해 변경을 지키게 했는데 목란의 집에도 이 징병서가 날아온 것이죠. 목란의 집에는 오빠도 없고 남동생은 너무 어렸고 아버지는 나이가 너무 많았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연로하신 아버지가 군대를 가야 하는데 아버지가 군대에서 고생할 생각을 하니 너무도 마음이 아팠던 것입니다. 자신이라도 아버지 대신 군대에 가고 싶었지만 여자인 자신을 받아줄 리가 없었죠. 밤낮으로 고민하던 목란은 남자로 변장을 해 아버지 대신 군대를 가기로 합니다. 부모님은 절대 안 된다며 말렸지만 딸의 고집을 꺾을 수 없었죠. 북위는 징집받은 사람이 말과 무기를 준비해야 했는데요. 목란도 평소 모아둔 돈으로 말 한 필, 안장, 등자, 무기 등을 사서 남장을 한 후 길을 떠났습니다. 목란이 병영에 이르자 함께 북쪽 변경으로 이동을 했고 황하를 건너 흑두산으로 또 더 북쪽으로 행군을 하는데 남자에게도 힘든 여정을 여자 몸으로 꿋꿋이 견뎌나갑니다. 그리고 십이 년 동안 군대에 있으면서 수많은 전투에 참가해 많은 공훈을 세우죠. 여자라는 것이 탄로날까 더 열심히 싸웠기에 목란의 동료들은 당연히 그녀를 남자라고 생각했고 용감하고 멋진 동료로 여깁니다. 전쟁이 끝나자 이들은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황제는 공훈을 세운 군들과 병사들을 접견해 공에 따라 하사금을 내렸습니다.
황제를 접견하는 자리에서 어떤 병사는 벼슬을 받고 어떤 병사는 진귀한 보물을 하사받았는데요. 목란도 공을 세웠으니 원하는 것을 말해보라고 하지만 목란은 벼슬도 재물도 싫고 먼 길을 갈 수 있는 낙타 한 필만 주시면 자신을 기다리는 부모님께 돌아가고 싶다고 말하죠. 황제는 이 대답이 더 마음에 들어 다른 병사들로 하여금 목란을 집까지 호송하게 합니다. 목란이 공을 세우고 돌아온다는 소문은 목란의 고향에 전해졌고 목란의 가족들이 모두 성밖까지 마중을 나와 그들은 십이 년 만에 서로 얼싸안으며 재회의 기쁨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 함께 집으로 돌아와 잔치를 열었는데요. 목란은 집으로 돌아오자 자신의 방으로 가서 무거운 갑옷을 벗고 여인의 옷으로 갈아입습니다. 머리는 곱게 빗고 머리 장식인 화황을 달죠. 여인의 모습으로 변신한 목란이 방에서 나오자 목란을 호송해온 병사들은 어리둥절해 있죠. 분명 목란인 것 같은데 여인의 모습으로 나왔으니 말이죠. 이들은 엄청나게 충격을 받은 목소리로 우와, 목란이 여자였어. 십이 년이나 함께 했는데 이걸 몰랐다니 정말 놀라운데? 하며 외쳤다고 합니다. 이후 목란이 여자의 몸으로 전장에서 용맹하게 싸운 이야기는 온 사방에 퍼졌고 노래로까지 만들어졌는데요. 세월이 흐르면서 내용이 더 풍부해져 아름다운 장편서사시 목란시가 만들어져 지금까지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북위에서는 목란이 멋진 군인으로 활약한 이후 여자들이 군대 가는 일이 점차 많아졌고 여군 몇백 명이 모여 여자 군대가 세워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목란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목란전이라는 이야기에는 목란이 여자임을 알게 된 황제가 그녀에게 반해 후궁으로 삼으려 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목란은 황제의 요구를 신하는 임금의 후궁이 될 수 없다는 이유로 거부하고 자결하는 비극적인 이야기로 끝난다고 합니다. 목란 이야기는 여러 가지 버전이 있고 이 이야기는 그 버전 중에 하나인데 이 버전이 사실은 아니었으면 하네요. 목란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생각나는 영화가 하나 있으실 거예요. 이 이야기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디즈니 애니메이션, 여러분이 잘 아시는 뮬란입니다. 뮬란의 애니메이션이 실사 영화로 제작 중이고 여주인공이 아름다운 배우 유역비라고 하는데 이렇게 아름다운 외모로 십이 년 동안 여자임을 들키지 않을 수 있을지 의문이 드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수다몽 더 귀즐스토리 정피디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바이.